빙이 결국에 돈을 받기 위해서 자꾸 사용을 제한하는데, 자, 이제 여기 음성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운영하는 블로그를 알려주세요. 블로그,
마이크로소프트 점 컴에 따르면 블로그를 만들려면 사이트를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이트 소유자 또는 관리자를 참조하십시오. 사이트 작업을 클릭한 다음 새 사이트를 클릭합니다.
여기 이야기, 이걸 얘기했다 이거죠. <clears throat> 내가 질문한 것은 네이버에는 네이버만의 블로그가 있다. 그래서 이것도 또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위에 이제 제가 질문, 아, 이 말까지 민감하게 다 들어갔군요.
사이커트거미즈 점 컴에 따르면 스스로에게 물어볼 백 가지 질문. 다른 사람을 알아가기 전에 먼저 자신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이해하기 위해 당신이 매일의 삶을 살면서 당신을 인도할 중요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참, 말 한마디 실수, 실수했더니 자위까지 지금 나오고 있네요. 아주 민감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하는 블로그를 알려달라는 뜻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점 컴에 따르면 개요 셰어포인트 블로그의 목록 및 라이브러리에 블로그 게시물의 목록, 기타 블로그, 목록 및 사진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포함하는 사이트입니다. 블로그를 만든 후 종류를 설정한 다음 블로그 설정을 사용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음흠. 마이크로소프트 안에서 하고 싶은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하는 지도는 어떤 서비스를 하고 있나요?
너모 위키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확인 결과 이메일 무료 기술 지원이 종료되면서 고객 지원 서비스 신청 시도 시 마이크로소프트 Answer 링크 덜렁 던져주고 끝. 프로그래머들에게 서비스를 잘 해주기도 하고 말이다.
지금 내용은 아마도 나무위키, 나무위키의 글을, 어, 우리 네티즌들이 쓴 나무위키의 글을, 그쵸? 여기 이 내용이네요. 이 내용을 그대로 지금 이제 가져와서 읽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위키백과에서는 <clears throat> 위키백과에서도 특별한 그 얘기가 없고, 또 질문해 보겠습니다. 지도 서비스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특징을 알려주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제인사이더 닷 컴에 따르면 미래의 업무 공간과 디지털 경험을 재구상하기 위한 어도비와 마이크로소프트의 협력의 일환으로 어도비 아크로벳 피디에프 엔진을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내장 피디에프 리더에 기본적으로 내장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도 했더니 쥐도 이렇게 됐죠. 지도 부분에서 귀두라고 <laughs>
솔 케이알에 따르면 귀두포피염은 귀두와 포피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여기도 <laughs> 자, 위에 주제가 주체가 이렇게 하려 했는데 바로 이렇게 자위엔 이렇게 들어가 버리고, 이번에도 지도를 귀두라고 인식했습니다.
귀두 표면과 포피 내면 사이에는 항상 습기가 있어 세균이 침입해 번식하기 쉽습니다. 아직 포피가 분리되지 않은 어린이에게는 더 쉽게 염증이 생깁니다.
여기는 지도를 쥐, 쥐새끼 쥐도 <laughs> 이렇게 민감하군요. 지도,
검색 결과입니다.
엠에스 지도, 엠에스 지도.
티스토리 닷 컴에 따르면 메시지도 소금, 설탕과 마찬가지로 고지혈증, 고혈압 등의 질환이 있으면 더 조심해서 섭취해야 한다.
<clears throat>
다시마 국물에서 처음으로 발견했다.
이렇게 해서는 너무 민감해서 음성 검색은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 여기서 한번 텍스트로 물어볼까요?
마이크로소프트 지도 이렇게 한번 <clears throat> 빙 지도, 빙 지도로 왔습니다. 내일 내가 가야 될 곳이 국립중앙의료원인데 여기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해볼게요. 여기에서 소리내어 읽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Find Health Clinics, five. two hundred forty-five one kilometer. zero two dash twenty-two seventy-seven dash ninety-nine sixty-five. N M C dot O R dot K R. Facebook.
지금 이게 그, 어, 동기화가 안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나는 지금, 어, 빙에서는 한국어로 서비스가 읽어주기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어, 영어로 그냥 바로 읽어버리네요. 개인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 있을지, 음, 더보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인쇄 피드백. 나의 기, 나의 기여도를 보면
Map style, road. one thousand feet. three hundred meters.
여기도 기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있다는 건데,
Copyright twenty twenty-three TomTom. Copyright twenty twenty-three Microsoft.
내 위치를 눌러봤습니다. 눌러 즐겨찾기에 장소를 추가하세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이렇게 아랫부분에 카테고리가 나왔습니다. 카페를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 그랬더니 위에서부터 쭉 상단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제가 자주 가는 곳을 한번 또 해볼까요? 이걸 한 방에 지울 방법은 없나요? 이거는 뭘까요? 내 위치, 나의 기여도. 자, 그리고 요걸 지우고, 음, 문화아지트 홍대 입구역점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없죠? 안 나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는 하나 나오고, <clears throat> 연동이 네이버 엠에스 연동이 네이버하고 좀 잘 된다, 이렇게 지금 결과로 보여지고 있죠. 네이버 블로그가 거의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 나도 내, 어, 홍대 입구역점에 대한 문화아지트 블로그를 한 개 올렸는데 내 거는 검색이 안 되고 있고요. 자, 종각점을 한번 검색해 볼까요? 문화아지트 종각점, 여기서도 내가 올린 종각점의 이야기는 없고, 채팅 아닌데 또 이렇게 민감하게 채팅으로 넘어가 버렸어. 아, 지도를 보겠습니다. 문화아지트 지도 없네요. 자, 이러면 문화아지트라는 걸로는 사업자 등록증에 그렇게 들어가진 않았으니까, 어, 엘지유 플러스니까 엘지유라고 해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엘지유 플러스, 엘지유 플러스 종각점은 안 나오네요. 여기를 엘지 U 플러스 종각점 이렇게 정확하게 쳐보겠습니다. 안 나오고 있죠. 등록이 안 됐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아마, 어, 참여할 수 있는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이제 기여할 수 있, 기여했다 이렇게 하나 보죠. 시간 추가, 사진 추가, 사진 추가를 눌러봤습니다. 사진, 음, 지금 여기서는 바로 없으니까 제가 여기다가 한번 <clears throat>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문어, 문어가, 문어 아지트, 문어가 그, 여러분들 아시는 그 문어입니다. 엘지, 엘지 U 플러스에서 사용하는 단어예요. 마케팅 용어로 문어를 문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캡처를 해서 요걸 사진으로 하-, 올려보겠습니다. 엘지 U 플러스고 사진을 제가 오캠에 집어넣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하나를 올립니다. 어, 사진 열 장까지 올릴 수 있다. 동의하겠습니다. 제출. 귀하의 기여는 빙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의 기여도에서 표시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엘지 유 플러스 종각점을 제가 올렸습니다. 지도는 아무래도 구글이 또 네이버가 상당히 좀 나, 앞서 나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이건 엘지 유 플러스로 바로 넘어왔고, 엘지 유 플러스를 보자고 한 건 아닙니다. 여기도 엘지 유 플러스 홍대 입구 역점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나오는지. 전부 이렇게 엘지전자 본사가 지금 나오고 있군요. 세부적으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도 서비스는 빙에서 별로 쓸모가 없다. 마이크로소프트 지도는 약하다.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빙이라고 표시가 된 곳에서 이 기능이 되고, 조금 전에 보셨던 마이크로소프트 스타트에서는 이런 그 기능이 빨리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기 삼백육십오라는 이 부분은 잘못 건드리면 돈 내라는 그, 어, 화면이 나와요. 그러니 나는 돈 낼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빙이 표시된 화면에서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스타트라는 표시는 패스, 빙, 전부 빙이죠. 빙. 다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지도는 더더군다나 이 스타트가 또 나와 여기 있죠. 아까 내가 여기서 보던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도 음성, 음성 검색은 되네요. 코코리 사진 이쁜 거 보여줘.
팬덤 점 컴에 따르면 코코리는 포켓몬의 일종이다. 지우의 코코리 무인편, 장난꾸러기 코코리, 아벨의 코코리 더블유 제로 팔십일 격돌. 파랑 포켓몬 마니아. 미이의 코코리 결정탑의 제왕 엔테이 포켓몬스터 무인편의 주인공인 지우가 알에서 부화시킨 포켓몬으로 지우의 첫 땅 타입 포켓몬이었다.
음, 이걸 그냥 텍스트로 넘기겠습니다. 나는 어른 코코리를 원한 건데 여기 나오는 거죠. 이 텍스트로 이렇게 어, 변환해서 질문을 하면은 어, 음성으로 안내가 안 나온다는 뭐, 어, 그걸 지금 확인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또 그냥 넘어가 버렸다. 여기서, 여기서 제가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는 소리내서 읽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서, 음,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너무 점 위키 왼쪽 부등호 코코리 가수 코코리 나무 위키 웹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구일 딜 개요 편집 홍콩의 가수 이. 생애 편집 중화권 여가수 중에 한 명.
여기만 읽는지 그 안에 안 보이는 내용도 읽어주는지 한번 봅시다.
왕디, 장혜매, 소혜륜과 함께 구십 년대 중 후반 중화권에서 인기를 모았다. 홍콩에서 태어나 위로 두 오 관련 페이지 탐색.
아, 더, 그렇죠.
코코 위키백과 우리 모두의 백과사전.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만 보, 읽어주네요.
이 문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월 한 시 삼십 분에 마지막으로 편집되었습니다. 모든 문서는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저작자 표시 동일 조건 변경 허락 사, 영에 따라 사용할 수 있으며 추가적인 조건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용 약관을 참고하십시오.
자, 여기서 어, 소리내 읽기를 그냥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일. 일. 개요 편집. 홍콩의 가수. 이. 생애 편집. 중화권 여가수 중에 한 명. 왕디, 장혜매, 소혜륜과 함께 구십 년대 중 후반 중화권에서 인기를 모았다. 홍콩에서 태어나 위로 두 명의 언니가 있으며 어릴 적 미국으로 이민을 가 미국에서 초, 중, 고등학교를 마쳤다. 고교 재학 시절 치어리더로도 활약했다고 한다. 천구백구십사 년 캘리포니아 대학교 어바인 캠퍼스에 재학 중 홍콩에서 열린 신수가창대회 일대에서 입상한 것을 계기로 연예계에 데뷔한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대중의 인기를 얻기 시작했고 한국에서도 이듬해 천구백구십팔 년에 타이틀 앨범 암시가 소개된 것을 계기로 중화권 노래를 좋아하는 팬들 사이에서 유명세를 모으기도 했다. 본격적으로 알려진 계기는 천구백구십구 년 마이클 잭슨과 친구들이라는 이름으로 내한 공연을 가진 바 있다.
그래봤자 딱 한 곡 부르고 내려가는 등 대접은 영좋지 못했다. 그때 부른 노래가 Stay With Me 국내 공연 모습 이천 년 좌호장룡의 주제곡 월광애인, 월광애인, A Love Before Time을 부르기도 했고 이 곡은 이천일 년 아카데미 주제가상의 후보에 올라 아카데미 시상식 무대에서 열창하게 된다. 이를 계기로 미국 시장에도 진출하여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기도 했다. 홍콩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열여섯 살 연상의 캐나다 출신 재벌가 브루스 로코이츠와 팔 년의 열애 끝에 이천십일 년 결혼식을 올렸다고 한다. 이날 결혼식에는 세계 각지로부터 찾아온 연예계와 상업계, 정치계의 많은 유명 인사들이 참석했으며 미국 톱가수 엘리샤 키스와 유명인 가수 니오가 축가를 불러 코코리와의 남다른 친분을 엿볼 수 있었다고 한다. 가창력은 위에서 함께 언급한 다른 여가수들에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 시원한 가창력을 뽐내는 장예매와 거의 동급이라고 보면 된다. 전성기 시절 붙었던 별명부터가 아시아의 머라이어 캐리였을 정도니 의외로 춤 실력도 상당해서 현재 활동하고 있는 아시아권 댄스 가수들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준. 한국에서도 내한을 한 적이 있고 몇 번 음악 방송에 나오기도 하였다. 한 번은 구십구 년 프로모션 차 방문했던 내한 무대, 그 다음엔 이천삼 년 열린음악회 무대.
여기 글자가 잘못됐죠. 한국에도지 에서도가 아니죠.
이중 열린음악회 무대는 격렬한 춤을 라이브로 해내면서 가창력까지 뛰어나 당시 한국에서도 크게 화제가 되었다.
한국에도 내한한 적 있고,
그 외 한국 뮤지션들하고도 작업을 꽤 많이 했는데 구십 년대 중반
이 필요 없는 글자들이 다 얼, 이 이런 거 글쓰기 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솔리드의 멤버였던 정재윤과 가수 박진영과 음반 작업을 하기도 했었다. 후난티비에서 방송 중인 중국판 나는 가수다 시즌 사, 아시가수사에 출연했다. 본인 말로는 자기 노래보단 다른 사람 노래 부르는 걸 더 좋아해서 이 프로그램에 딱이라고 했다. 삼. 사망 편집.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일 우울증으로 인해 자살 시도를 하여 입원하고 칠월 오일 사망했다. 코코리의 언니들인 낸시 리와 캐롤리에 따르면 코코리는 극단적 선택을 한 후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며칠간 의식을 되찾지 못하다 결국 지난 오일 세상을 떠났다고 한다.
자, 여기 멈추는 부분
샵.
클릭해서 멈췄습니다. 이 문제는 내가 읽-, 내가 듣고 싶은 것만 읽어주는 것이 아니고 이런 것까지도 설명까지도 읽어주고 나중에는 광고까지도 읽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켜놓고 그냥 우리가 뭐 쭉 듣는다, 이건 뭐 필요 없는 내용까지 듣게 된다, 이런 단점이 있어요. 지금 파악한 바로는 전부 뭐 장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음, 위키백과에서 한번 볼까요? 위키백과에서 코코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얼굴은 역시 중국스럽게 나왔네요.
자, 여기서도 한번 소리내서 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차, 숨기기, 처음 위치, Discography, 각주, 외부 링크, 코코리, 문서, 토론,
<laughs> 이걸 읽어주는 겁니다. 음,
읽기, 편집, 역사 보기, 위키백과, 우리 모두의 백과사전. 포켓몬에 대해서는 포켓몬 목록 비일에 이오일, 샵사인 코코리, 카코리, 문서를 참고하십시오.
자, 음성 옵션이라고 우측에 보이죠?
코코리. 이천구 년 당시의 코코리.
여기서 조금 속도를 빨리 들어보는 걸로.
기본 정보, 정보, 본명, 본명, 리미림, 리메이린, 리미림. 출생 천구백칠십오 년 일월 십칠일 영국령 홍콩. 사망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 사십팔 세 홍콩 포푸람 퀸메리 병원. 국적 미국.
음, 여기 이 페이지로 넘어가 버렸군요.
직업 싱어송라이터. 장르 씨팝. 활동 시기 천구백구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여기서 어디로 넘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악기 보컬. 배우자 브루스 로코이츠. 웹사이트 공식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코콜리 점 넷 슬래시 코코리 영어 코코이 중국어 리민 병음 리웬 리원 이민 천구백칠십오 년 일월 십칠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는 미국 출신의 중화인민공화국 중화민국 말레이시아 등에서 활동한 가수이다.
이제 문서로 들어왔습니다.
한때 아시아의 진주라고 불리기도 하였다. 구혼대작전 구 회에 출연했다. 홍콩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 천구백칠십오 년 일월 십칠일 홍콩 출생으로 미국으로 건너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다녔다. 일이 천구백구십일 년 미스틴 차이나타운에 뽑혔다. 삼. 천구백구십삼 년 홍콩의 티비 방송사 티브이비가 주최한 노래대회에서 준우승하였고 이후 천구백구십사 년 대만 음반사와 계약하에 데뷔 음반을 내놓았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첫 영어 정규 앨범 Just No Other Way 영어판 Just No Other Way를 발매하였다. 코코리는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한 만화 영화 뮬란 중국어판 뮬란 역성우를 맡았기도 하였으며 와호장룡의 주제가 A Love Before Time, A Love Before Time을 불렀다. 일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 홍콩에서 숨졌다. 일기 Discography 편집 천구백구십사 년 Love From Now On Promise Me 천구백구십오 년 Brave Enough to Love Woman in Love 천구백구십육 년 리민 씨오씨오 동명부집 Coco's Party 천구백구십칠 년 매일 차상리 Coco's Party 수위 영상환 김판 왕이
이걸 다 읽어줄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오히려 이제 듣고 있다가 우리가 결국 어느 부분에서는 스톱을 눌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또 다른 방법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네, 원하는 듣고 싶은 부분만
코코리 영어 코코이 중국어 리민 병음 리웬 리원 이민 천구백칠십오 년 일월 십칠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는 미국 출신의 중화인민공화국 중화민국 말레이시아 등에서 활동한 가수이다.
네, 듣고 싶은 부분만 드래그해서 거기만 듣, 저, 듣기로. 이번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한때 아시아의 진주라고 불리기도 하였다. 구혼대작전 구 회에 출연했다. 홍콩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
여기서 딱 끊어지는지를 봅시다.
천구백칠십오 년 일월 십칠일 홍콩 출생으로 미국으로 건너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다녔다. 일이 천구백구십일 년 미스틴 차이나타운에 뽑혔다. 삼.
천구백구십삼 년 홍콩의 티비 방송사 티브이비가 주최한 노래대회에서 준우승하였고 이후 천구백구십사 년 대만 음반사와 계약하에 데뷔 음반을 내놓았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첫 영어 정규 앨범 Just No Other Way, 영어판 Just No Other Way를 발매하였다. 코코리는 천구백구십팔 년 개봉한 만화 영화 뮬란 중국어판 뮬란 역성우를 맡았기도 하였으며 와호장룡의 주제가 A Love Before Time, A Love Before Time을 불렀다. 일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 홍콩에서 숨졌다. 일기. Discography 편집.
하하, 스톱이 안 되네, 그죠?
천구백구십사 년 Love From Now On.
이건 뭐 내가 할 줄 몰라서 안 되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음흠. 자, 지금까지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